와. 올해 열아홉 살 되는 전지우입니다.
전준우라고 합니다.
어, 당구 선수인 동생을 따라서 잠깐 잠깐 당구를 쳤었거든요.
쓰리쿠션 선수로 활동하고 있고
해와 달 오누이 이야기가 있잖아요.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에 오누이가 생각이 나서 저희도 오누이기 때문에
그렇게 팀명 결정했습니다.
누나랑 평생을 살아왔다 보니까 되게 말을 안 해도 아 이제 눈빛만 봐도 척척 알아서 달 가자!
해와 우승! 화이팅!
화이팅! <laughs>
이번에 원격 한마당 청소년 원격 당구대회에 지도의 코칭에서 코치를 맡고 있는 양순희 지도자입니다. 빨간색 오른쪽하고 얘는 회전 주지 마라. 이 공은 앞으로 포켓 절대 회전 주지 마. 그냥 센터를 봐요. 가장 변함없는 공이에요. 무리 없이. 잘했어, 잘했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전반적으로 스포츠 업계가 상당히 지금 침체되어 있고 대회가 거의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스포츠를 좀 다시 이제 끌어당길 수, 올릴 수 있을까라는 어떤 방안으로 지금 온라인으로 원격 그 청소년 당구 대회를 지금 개최하게 되었는데요. 일 회 개최해보고 상당히 긍정적인 반응을 얻어서 지금 이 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국내 최초로 비대면 당구대회를 개최했었는데, 어, 그게 상당히 호응이 좋았어요. 그러면서 이 시합이 앞으로 더, 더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보였기 때문에 이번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이 경기를 하게 됐는데, 지금 이 방식은 이 언택트 시대에 아주 알맞는 방식이라고 생각되고요. 그리고 대한민국이 그 당구 아이티 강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점을 살려서 이 선수들이 멀리 이동하지 않고 집에서 가까운 곳에서 시합을 할 수 있다라는데 큰 의미가 있는 그런 대회가 될 것 같습니다. 오, 그, 청소년 스포츠 한마당 당구대회는 전문 학생 선수 한 명과 일반 학생 한 명이 짝을 이뤄서 복식 경기를 하게 되는데 원격으로 경기를 하기 때문에 멀리 이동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번 대회를 계기로 많은 청소년들이 당구에 관심을 갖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시합 중에 이렇게 건드리면 나중에 심판이 잡을 수 있어요. 그때는 복장. 음, 좋았어요. 잘했어요. 탕, 그 친구. 아까처럼 소프트샷이 필요해요. 톡. 잘했어요. 그리고 살짝 이럴 때도 중요해요. 그럴 때도 잘못 건드리면 안 돼요. 이렇게 하고 나면은 그대로 살짝 위로 올리고 나서 들어올려. 그럼 전체적으로 공이 안 움직이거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좀 낮았고 살짝 잡고 살짝 들어. 최대한 많이. 그리고 이게 떠져 있으면 살짝 밀어주는 거예요.
음, 오, 원프로 잘 쳤어요. 숏에서 숏으로 갔잖아요. 그럼 너무 두꺼운 건데 지금 두꺼운 거는 변화를 줄 수 있는데 지금 계속 쌤이 봤는데 지난해와 조금 달라진 점은 선수들에게 사전 연습 시간을 예, 줌으로써 전문 지도자의 코칭을 조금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진 게 조금 다른 점이고요.
정해져 있지 않고 하나하나 풀어가는 것이 당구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나이는 막내로 나가도 실력은 제일 잘 해보겠습니다. 친구들아, 어, 나 첫 대회니까 많이 응원해줬으면 좋겠어.
그 노인 일자리 사업 수행기관인 광진 시니어클럽과 대한당구연맹이 어, 협업으로 지역사회 발전을 함께 하려는 그런 의미 있는 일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뭔가 포켓볼 같은 경우나 사구 같은 경우나 쓰리쿠션도 그냥 점수 냈을 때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주변 친구들이 애초에 당구를 조금 치는 친구들도 있고 아예 그렇지 않은 친구들도 있는데 재밌다고 하기는 해요, 항상. 당구는 자신과의 경쟁을 하는 스포츠다. 네. 여기는 사이드?
어, 여기 두 개가 사이드고 다 그냥 코너.
코너 이름은 없어, 딱히?
어.
하고 공, 공 이름 얘기하고 칠 번 코너.
이렇게 집중하고 열심히 하는 모습 보면은 저보다 더 좋은, 더 열심히 사는 사람 같거든요. 그래서 가끔 되게 배울 점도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당구에 큰 스트레스 받지 않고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
청소년 스포츠 한마당 화이팅!
댓글로 응원 많이 부탁드려요.
관심 있으신 분들 한 번씩 찾아주세요. 안녕! <laughs>
친구들아, 구독, 좋아요는 잊지 말아줘.
청소년 스포츠 한마당 원격 당구대회는 일월 십일일 화요일부터 일월 십이일 수요일까지 대한당구연맹 유튜브 채널과 빌리어즈티비 유튜브 채널에서 생중계됩니다. 청소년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